찍고 있는 거야?
근데 내가 먹는 걸 내가 찍을 수 없잖아.
찍어줘?
아니, 너가 먹어.
왜? 아,
아!
너가 찍으니까 갑자기 당황스럽네. 아, 이거?
어.
음,
특선 초밥, 그리고 서비스, 물, 간장, 우동.
이거는?
하트.
한번 이렇게 이렇게 돼.
이렇게도?
응.
어, 데코 근데 위에 글씨 안 쓰고 그냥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그쵸.
잠깐만. 아니, 원래 내가 알기로는 맨 위에 자른 거를 가운데 넣었어야 되는데.
진짜?
그걸 왜 지금 얘기해?
아니, 갑자기 생각났어. 원래 두 번.
햄버거 아니냐 이거.
마카롱? 대왕 마카롱.
야 진짜 마카롱 같아.
어, 야, 이거 뭐야?
어, 아, 어.
쓰레기.
어, 이거 진짜 보면 안 되겠는데?
아. 공정 과정에 좀 문제가 있는데.
하나 더 먹어도 돼요?
응.
감자탕 안 나오잖아.
안 왔어?
뼈만 나와.
이렇게 해야 담지 못해. 왜 이렇게 웃기지?
정혜선의 졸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예은 씨.
어, 멋지겠죠? 전 못 가겠지만.
야, 얘 영상 편지. 야, 얘 냉장고 배경.
자, 배경은 냉장고로.
안녕, 혜선아. 너를 위해, 너를 위해 우리가 만들었어.
눈물 흘릴만하게.
어때? 이 하트 내가 그렸는데 하트 맞, 맞겠지? <laughs> 너 이름은 없어. 너는 할레이니까.
아 이거 이거 영상 편지 맞아요?
아니야.
혜선아 미안. 초코송이 우리가 다 먹었어.
그러니까 원래 더 더 받아서 왔는데.
두 박스였거든?
두 개밖에 남지 않음.
아니 그 스토리만 못 보게 숨길 수 있지 않아? 차단 안 하고.
맞아 맞아.
응.
담지 않았어?
우리만 알아 우리만.
담지 않았어? 아 저번에 브이로그 만들다가 힘들어서 때려쳤는데 그게 몇 달이 지났어.
빨리 만들어 다시. 구독 취소할 겁니다.
아 보긴 하시나요?
우와 귀여워 미친.
와, 왜? 헐 귀엽다.
너무 귀여워서. 헐 완전 귀여워. 어,
어, 어, 어! 너무 충격적이야.
이건 살려요.
어, 너무 귀여워.
귀여워. 살아있는 것 같아.
귀여워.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요? 저는 지금 맞은편에 제 친구들이 내일 발표를 해야 돼서 거기 사용할 이미지 자료를 제작하고 있었답니다. 지금 브이로그 찍으면서 오시는 건가요? 지금 유튜브 한다고 티내시는 거예요? 제대로 읽어주세요.
어, 제가 가져온 선물을 보세요.
이건 또 뭐예요? 이거 뭐죠, 이게? 아니, 헐. 이게 뭐죠? 저가.
감동하세요, 빨리.
네?
감동하시라고요.
저 지금 너무 감동했어요. 이게 뭔가요? 이거 저잖아요, 이거. 아, 뭐야, 이거?
야, 우리들의 서프라이즈 선물이다, 야.
야, 개 좋아. 개 좋나. 실화, 실화인가?
웃지 마. 왜 웃는 건데?
아, 좋아서요, 좋아서요.
자,
진짜요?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혜선이가 심야를 기울여 만든 졸프.
골프. 자, 이걸 누르면요. 대피소 정보를 여기 먼저 떴네요.
안 나오는데?
자, 보시면은 이렇게 대피소 위치가 떠요.
잠시만.
맨 처음에 열면은 이렇게 돼 있거든요. 제가 여기 있다 이 뜻이죠. 제 주변 대피소가 이렇게 떠요. 네, 누르면요. 대피소가 여기다. 라는 걸 알 수 있다.
뭐라고? 늦, 늦을 것 같다고? 날 내버려두고 다른 부스를 도와주는 정혜선 씨.
어, 미안해라.
저는 심심합니다.
미안해라.
이채윤은 늦습니다.
늦고 있습니다.
점점점. 저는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걸까요?
어. 모르겠는데?
요이동에 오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저요? 저희 학교 굉장히 요즘 유명했는데 오니까 신기하네요. 맛있어 보이네요.
혼자 특별하고 싶은 이채윤 씨.
저는 항상
혼자 연어동을 시키신 이유, 이유가 뭔가요?
여기 연어알 있어, 연어알.
어, 맞아. 알 같이 공주님 상태라서 좀 먼저 먹겠습니다.
네?
국을. 장국을 먼저 먹겠습니다. 약간 배고프기 때문에.
어, 안 기다리고 그냥 바로 먹는 거야?
아, 국, 국 먹을게요, 국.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왕이 되신 소감은?
저요? 저는 아무래도 비서실세로 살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권리가 이렇게 되었네요.
여기 정갱기라서
안녕하세요. 마술사입니다.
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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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뭐지?
얌. 아, 원래 단면 넣어야 되는데.
그니까 단면샷.
그니까 아 아쉽다.
음.
응 맛있다.
젓가락? 젓가락으로 파보는 거?
아니, 그 이렇게 누가 찍어 찍어줘.
한쪽도 마저 먹어주세요.
아, 뭐, 잠깐만.
아 그래?
찍었어.
와, 아, 잠깐. 기분 이상하니까 안경 빨리 없애버리자.
나는 이빨 먹을래.
썩은니.
아니 우리가
입 통째로 먹어야 되는 거야.
혜선아.
어? 입 입이야.
무게감이 실리는데요. 아, 안 앉았지?
아홉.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 정도면 생활 근육도 없는 거 아니야?
멱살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멱살 좀. 똥 쌌네.
똥 쌀 힘도 없는 것 같은데?
누워서 똥 싸기.
야, 너.
똥 쌀 근육, 근력도 없는 거 아니야?
너 변비야 혹시? 우리 집에 와서 벌 서는 친구들.
아니, 자리 자기 마음대로 해. 더 내려가야 돼.
와, 진짜 힘들어.
준비 시작. 야 이렇게 쉽게 진다고?
야, 얘는 다리가 단단하다니까.
대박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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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들어봐.
와, 와, 개 아파. 야, 여기가 돌이야. 똑똑.
너 이렇게 때려도 안 아프지, 지금?
여기 한쪽에 안, 앉아볼래?
구타 아니야 구타?
한쪽씩?
그래?
응.
지금 밀크티에다가 알로에를 추가하셨는데 기분이 어떠신?
아니, 코코넛입니다, 코코넛.
코코넛을 추가하셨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마, 맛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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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저렇게 먹는 사람 처음 봐. 뭐야? 너 또 영상 찍지? 아니?
브이로그인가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PC방에서 밥 먹는 게 소원이라는 버킷리스트라는 지윤이를 위해 제가 명지대 쓰리팝에 데려와 봤습니다. 저는 지금 밥을 시킬 거고요. 저는 아마도 짜게치를, 짜게치를 먹지 않을까. 참깨라면 맛 탄산 맛계란.
참깨라면.
어, 탄산 뭐 마시지? 마운틴 들어가요.
너무 웃기다.
네.
무슨 메뉴인지 설명 좀 해주세요.
이거 참깨라면이고요.
네.
계란 토핑 추가했습니다.
아, 저게 나야? 어. <laughs> 저의 첫 번째 편의, 편의점? 아니, PC방 <laughs> 음식입니다.
안녕하세요.
또리꼬, let's go. Let it go.
마음의 고향.
혜선 씨 여긴 어디죠?
이곳은 저희 마음의 고향 명지 중학생들은 모두 왔다 갔다는 그 엄마손 떡볶이입니다.
여기가 어디죠, 혜선 씨?
여기는 명지대 롯데리아, 롯데리아입니다.
왜 롯데리아에 왔죠, 우리?
저희가 지금 어딜 갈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요거가 먹고 싶어가지고 왔어요. 목소리 톤을 조금 자연스럽게 해야 사람들이 의심하지 않고 즐길 수 있는 거죠.
야, 정혜선.
뭐 가만히 있어? 싸움 잘해?
오신 소감이.
자체 모자이크.
그래서 김치전은 맛있으신가요?
예.
저 안 찍고 있거든요.
아, 그래?
불닭.
근데 김치전 조금 짭짤해요.
난 난 이렇게 난 님이 나? 왜 이러니? 무거운 거 진짜.
어, 가스오부시가 살아있어요. 아, 힘들어. 뭐야?